광복을 세계사적인 관점에서 보면 제이 차 세계대전에서 연합국의 승리로 얻은 선물입니다.
광복 팔십 주년 경축식에서 김형석 독립기념관장의 이 발언은 큰 후폭풍을 불러왔습니다. 정치권과 시민사회에서는 김 관장의 해임과 파면을 촉구하는 목소리가 잇따르고 있습니다. 다만 법으로 삼 년의 임기가 정해져 있는 만큼 파면이 실제로 가능하겠느냐는 의문도 제기됩니다. 이에 대해 변호사 출신으로 독립기념관을 관할하는 국회 정무위원회 소속 이정문 의원은 법적으로도 파면이 가능하다는 입장입니다.
에이아이로 보내고 있다 있기 때문에 저희는 이 김영 의원들이
독립기념관법상 관장의 임명권은 대통령이 갖고 있는데 여기에는 당연히 해임 권한도 포함된다는 겁니다. 또 김 관장의 발언과 행실이 독립기념관의 설립 목적을 위배해 해임 사유에 해당한다고 설명했습니다. 이어 국가보훈부 장관이 독립기념관장 해임을 건의할 수 있도록 한 독립기념관법 개정안을 발의했고 당 차원에서는 다음 달 중에 일명 알박기 금지법을 처리할 계획이라고 덧붙였습니다.
독립기념관장은 보훈부 장관의 제청에 인사를 방지하기 위한 법을.